대표적인 일 급 발암물질이 나오는 것이 이미 확인되었고, 투뿔 한우가 가장 최고다, 꽃등심이 최고다, 그거 다 기름 지방 덩어리입니다. 정고기가 먹고 싶다? 그러면 우리 성인의 이 손바닥 한 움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단백질로 절대 가지 않는다. 어, 고기를 아예 안 먹을 수는 없어요. 직장 생활을 특히나 하고 회식을 하면 절대 쌈야채 샐러드바가 있는 곳으로 회식 장소는 잘 하지 않습니다. 네. 한우나 꽃등심이나 이런 어, 무한리필 고기 주는 곳을 가야 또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고기를 섭취를 하시되 그 횟수와 방법을 한 번쯤은 생각해 주신 게 중요합니다. 일단 세계보건기구, 어, 더블유에이치오죠. 우리 인간의 건강을 해치는 열 가지 대표적인 음식을 정했는데 그 중에 육가공식품이죠. 햄이나 뭐 스팸 이러한 것들과 함께 구워서 먹는 고기, 그것도 숯불이나 석쇠에 구워 먹는 고기를 꼽고 있습니다. 고기를 태울 때는 벤조피렌이라는 대표적인 일 급 발암물질이 나오는 것이 이미 확인되었고, 가공육에는 아질산나트륨이라는 일 급 발암물질인 화학첨가제가 맛을 좋게 내고 색깔을 더 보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 발색제, 그리고 방부제, 보존제 이러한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는 어, 고기를 방목해서 목초를 먹은, 요새는 그러한 표기들을 식당에서 다 해주거든요. 방목, 목초, 섭씨 고기, 그러한 부위들을 선택을 해야지, 예전처럼 마블링이 풍부해서 투뿔 한우가 가장 최고다, 꽃등심이 최고다, 그거 다 기름 지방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기름이 적은 안심 부위를 추천을 드리고, 석쇠나 그릴에 숯불에 이렇게 구워 먹는 것보다는 특히나 알루미늄 호일을 깔고 그 위에 김치나 고기를 올려놓으면 중금속을 같이 먹는 거기 때문에, 정고기가 먹고 싶다? 그러면 수육이나 족발, 보쌈처럼 삶아 먹는, 삶아서 먹는 고기를 많은 뭐 김치 보쌈이나 채소 쌈야채와 함께 그렇게 드시고, 마늘이나 깻잎 이러한 항암 물질이 들어있는 것을 같이 먹을 때 고기도 맛있게 먹고, 먹을 때는 마음 편히 즐겁게 먹고 그리고 나서 최대한 독소 배출이 되도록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 우리 진짜 회식하면은 뭐 부장님 법인카드 주셨다 하면 다 환호를 지르죠. 네, 마음껏 먹습니다. 막 그 소위 말하면 뽕을 뽑겠다. 근데요, 또 막상 많이 못 먹어요. 고기도 적정량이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 단백질 때문에 고기를 먹는다, 이 공식으로 보자고 하면 하루에 육십 그램 정도밖에 우리 몸은 섭취를 아무리 많이 해도 소화 흡수를 하고 배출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육십 그램이라고 하면 우리 성인의 이 손바닥 한 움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먹을 때 몰아서 먹는 거는 정말 우리 몸의 소화기관과 고-, 간과 콩팥을 혹사시키는 거니까요. 차라리 나눠서 자주 드시는 게 낫고, 하루에 두 끼, 즉 아침은 채소 과일식으로 하면 점심 저녁 중에 주로 점심을 이용해서 고기를 먹으면 좋은데, 직장인분들은 이제 회식이나 어, 식사를 주로 저녁에 같이 하시는 자리가 많으니까 저녁에 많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그런 날은 점심엔 고기를 좀 배제를 해주시고, 그래서 반드시 하루에 한 끼만 고기를 먹고 그 이상은 먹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단백질로 절대 가지 않는다. 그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